완벽한 사람은 존재하지 않는다. 하지만 완벽해 보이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존재한다. 심리학자 칼 융의 말이 있죠. 오늘은 바로 이 관점으로 나솔 이십팔 기 영수의 기묘한 상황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스펙, 외모, 매너, 모든 걸 갖춘 듯 보였던 영수. 하지만 일부 여성들은 그의 완벽함 앞에서 오히려 가식을 느끼며 마음의 문을 닫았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일 대일 대화 한 번으로 정숙의 마음을 완전히 되돌리는 데 성공했죠. 과연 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그의 행동 변화 속에 숨겨진 심리학적 메커니즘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수에게 나타난 착한 아이 증후군부터 살펴볼게요. 착한 아이 증후군이란 타인에게 거절당하거나 미움받는 것에 대한 불안감이 높아서 자신의 솔직한 생각이나 감정을 드러내기보다 모든 사람에게 맞추려는 성향을 말해요. 예를 들어 친구들이 오늘 뭐 먹을까? 물어봤을 때 자신의 취향은 접어두고 다 괜찮아, 너희가 정해 라고 항상 대답하는 사람처럼요. 삼 대일 데이트에서 영수의 모습이 딱 이 케이스였던 것으로 분석됩니다. 영숙, 영자, 정숙 세 명에게 둘러싸인 상황에서 그는 모두를 긍정하는 전략을 선택했어요. 특히 아이가 있는 영숙의 현실적인 고민에 아이들은 짐이 아니라 당연히 받아들여야 할 가족이다 라고 완벽한 모범 답안을 제시했죠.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문제가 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모두를 배려하고 어떤 부정적인 의견도 드러내지 않으려는 그의 모습에서 정숙과 영자는 진심이 아닌 잘 계산된 의도를 먼저 읽었을 가능성이 있어요. 실제로 정숙은 가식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다며 호감도가 떨어졌다고 했고, 영자도 전 남편을 떠올리며 그의 진심에 의문을 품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두 번째 문제는 개인 경계의 부재예요. 심리학에서 건강한 관계의 핵심 중 하나는 바로 개인의 경계라고 해요. 이는 나는 이것을 좋아하고 저것은 싫어한다처럼 자신의 호불호를 명확히 표현하는 건데, 이 경계선이 상대방에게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려주는 좌표가 되거든요. 마치 자신만의 색깔을 보여주는 것처럼요. 착한 아이 증후군을 가진 사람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바로 이거예요. 영수의 다 괜찮다, 상관없다는 말들은 표면적으로는 상대를 존중하는 배려처럼 보이지만 심리적으로는 나는 당신에게 어떤 불편함도 주지 않는 안전한 사람이라는 신호를 계속 보내는 방어기제일 수 있어요. 문제는 연애에서 깊은 신뢰와 매력이 완벽한 안전함에서만 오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때로는 상대의 단호한 취향이나 예상치 못한 반대 의견을 마주할 때 우리는 그 사람의 진짜 모습, 즉 진정성을 발견하고 더 깊은 인간적 끌림을 느끼기도 하거든요. 세 번째 문제는 특별함의 부재였어요. 연애 감정은 수많은 사람 중 당신이 나에게는 특별하다는 희소성의 신호에서 시작되잖아요. 하지만 영수의 행동은 정숙에게도, 영자에게도, 영숙에게도 동일한 온도로 맞춰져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영자는 호감 표현을 다 똑같이 하니까 잘 모르겠다며 혼란스러워했어요. 이는 심리적으로 내가 이 사람에게 특별한 존재가 맞나? 혹은 나에게 하는 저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도 똑같이 하는 계산된 행동은 아닐까? 하는 불안감을 자극했을 것으로 분석됩니다. 누구도 서운하게 만들고 싶지 않다는 배려가 역설적으로 그 누구에게도 확신을 주지 못하는 상황을 만든 거죠. 결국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던 전략이 모두에게 그저 애매한 사람으로 남게 될 위험을 만들어낸 것 같아요.
그런데 영수가 단 한 번의 일대일 대화로 정숙의 마음을 완전히 되돌리는데 성공했어요. 여기서 심리적 반전이 일어난 거죠. 첫 번째 변화는 선택과 집중이었어요. 그는 모두에게가 아닌 당신에게라는 명확한 신호를 보냈거든요. 관심 있는 두 분 중 한 명이 항상 정숙님이었다는 말은 그를 애매한 사람에서 나를 선택한 사람으로 위치를 바꾸는 강력한 한마디였을 거예요. 두 번째는 개인 맞춤형 어필이었어요. 영수는 정숙이라는 사람의 핵심 가치관을 정확히 파고들었거든요. 회계사인 정숙이 자신보다 경제적으로 안정적인 상대를 원한다고 했을 때 그는 사회에 나오면서 돈이 부족한 적은 없다며 자신의 경제적 안정성을 강력하게 어필했어요. 이는 단순한 자랑이 아니라 상대방이 가진 가장 큰 현실적 고민에 대한 구체적인 해결책을 제시한 것과 같은 효과를 낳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모두를 위한 모범 답안은 정숙의 마음을 닫았지만 오직 당신만을 위한 맞춤형 확신은 그녀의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된 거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흥미로운 심리 분석으로 만나요.